우리 당뇨병 있는 분들은 아침, 점심, 저녁 간식을 어떻게 해서 먹어야 될까요, 교수님?
예. 어, 저 그 추천 식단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우, 식단 짜오셨구나. 예.
우선 아침에는요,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가야 됩니다. 당뇨 환자한테 있어서 아침 식사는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렇구나.
우선 혈당을 빨리 높이지 않게 잡아주기 위해서 두부를 먼저 드세요.
네.
그다음에 토마토하고 사과 반 개 드시고요.
음.
그다음에 복합 탄수화물인 통밀식빵과 함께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한 치즈와 우유 드시면 좋습니다.
음.
점심 식사로는 혈당이 빨리 오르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올리브유 드레싱과 함께 양상추 샐러드 먼저 드시고요. 계란 후라이 얹혀서 비빔밥과 뭇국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
간식으로는 작은 찐고구마 하나 드시면서요.
어, 작은 거.
네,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한 두유, 그다음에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키위 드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저녁으로는 생채소와 조기구이를 먼저 드시고요.
저녁. 아, 네.
그다음에 현미밥, 미역국, 반찬 드시는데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요. 절대로 밥을 국에 말아 드시지 마시고요.
아.
밥, 반찬, 국 네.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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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하.
음.